이처럼 마귀의 유혹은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할 정도로 교묘하게 찾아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광야에서 모압과 대치하고 있을 때 거짓 선지자 발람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시킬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 계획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음란과 우상숭배에 빠지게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발람의 계획대로 모압왕 발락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잔치에 초대했습니다. 잔치에 참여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음란과 우상숭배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이스라엘이 발람의 유혹에 빠져 죄를 짓게 될 때 이스라엘 진영은 하나님의 진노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모압의 강력한 군대로도 막을 수 없었던 견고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영이 세상의 유혹으로 말미암아 무너지고 만 것입니다. 성경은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